댓글이 아주 재밌는 댓글이 엄청 많더라고요.
그 우리 플리들 댓글 보면 진짜 완전 너무 웃겨요.
예.
진짜.
그러니까.
아니 센스가 대박이야.
아니 무슨 학원을 다니세요?
그냥 진짜로. 아니 와치미우도 나 기억나는데 어린이날 때 아, 플리들을 지금 내 옆에 있으면 내 백화점 가서 장난감 사줄 텐데 이렇게 보냈어요.
응. 아.
그랬더니 은호야 난 일 층 명, 명품관이 좋다 이러면서 갑자기 <laughs> 와치미우 보고 와치 시계를 나에게 우 이렇게 <laughs> 와치미우라고.
<laughs> 아.
와, 나 그거 보고 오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
그치. 일 층, 일 층 시계 매장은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매장이잖아요.
예. 그러니까 예. 그, 그래서 제가 제발 오늘만은 우리 동심을 지켜보자 이렇게 <laughs> 보냈어요.
그치, 그치. 어른, 어른이 날들이야.
예, 그러니까 어른이날이야 진짜.
어, 어른이 날이야, 진짜.
아니 난 장난감 이런 거 막 있잖아요. 로봇 인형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 근데 요즘 장난감 진짜 비싼 거 알죠?
어, 그, 그, 그래요?
예. 진짜 비싸요.
다르구나.
예.
안 되겠.
장난감이 진짜 비싸대, 요즘에.
그러면은 안 되겠다. <laughs> 저 사주 <laughs> 농담이고요.
<laughs> 예.
아,
자, 봅시다. 그래, 다 비싸자고, 비싸다고 하잖아요.
시계는 좋은 장난감입니다.
<laughs>
왜 그래? <laughs>
아.
디올 플리? 아, 디올이 뭔가요?
디, 에? 에?
디올이, 아, 디올이 뭐예요?
<laughs> 디올이요?
음.
디, 블렌, 아, 디오리.
아, 블랜드.
디오리.
아, 종교가
<laughs>
크리스찬. 아, 아, 기독교시군요.
아, 아,
아, 기독교라고 하신 거구나, 플리분이.
아, 아, 디올 플리.
아, 아, 기독교시군요.
하긴 디올, 디올 플리가 조금 홀리하긴 하죠.
네네. 네네. 아, 그렇죠.
예, 그쵸.
홀리, 홀리하긴 하죠.
예, 그쵸.
예.
그 교회에서 울려 퍼지면 너무 좋은 노래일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렇죠. 그런 느낌이고, 저는 그렇게 할게요.
그니까.
디올 플리나 했으니까 난 디어 플리. 디올 플리랑 디어 플리.
어, 또 있네요. 와치 미우 미우. <laughs>
<laughs> 아, 미우미우가 뭐예요? 미, 아, 미우, 나 미, 밉다고요?
미우 미우. 와치 미우 미우.
미운 거 아니죠?
<laughs> 와치. 아, 저희는 뭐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게 있다네요.
어, 모르겠다 진짜.
예, 와치 미우 미우. <laughs>
아, 와치 미우 미우. <laughs> 아, 고양이 소리라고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또 뭐 있지?
아,
우리 플리 여러분들 또 재밌는 것도
<clears throat>
픽, 픽셀린느
웨이 포르쉐. <laughs> 포르쉐가 뭐예요?
웨이 포르쉐
아,
픽셀린느
픽셀린느, 픽셀린느. 버, 버버리 아이돌.
버추얼 버바리 아이돌 버추얼 아이도 아이돌체 가바나.
<laughs> 와, 아니, 아, 대박이야 진짜.
아, 진짜 대박이다 진짜. <laughs> 버버리 아이돌. <coughs>
아, 베르사체 밤비?
<laughs>
플레이 부가티. 아, 부가티는 제가 알아요.
아, 그쵸. 부가티.
그 부가세 낼 때 그 팁으로 주는 거잖아요.
네.
부가티.
부가스도 팁으로 드리나요?
<laughs> 그냥 버무리는 거예요.
<laughs> 오케이. 자, 자, 어, 버무려 봅시다.
<laughs> 이렇게 버무리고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대박이다, 진짜 다들.
네네.
메리, 메리 롤렉스 마스.
메리 롤렉스 마스 에르메스 사조. 와, 아, 잘한다.
<clears throat> 잘한다.
잘해, 잘해, 잘해. 근데 분명히 어린이날 전만 해도 나는 진짜 뭐가 필요해?
음.
나 은호밖에, 은호만 있으면 다 돼. 라 했는데 필요하신 게 많아 보이는데요?
<laughs> 지금, 지금 방금, 방금, 방금 댓글 봤는데 우리 영화 말고 부기 영화.
<laughs> 아니, 은호만 있으면 된다며. 네. 네. <laughs> 저런 생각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부기 영화. 와, 장르가 아예 달라지는데 이거?
부기 연애넌 <laughs> 부기 부기 예. 여섯 번째 할부 뭐야?
<laughs> 여섯 번째 알바.
<laughs> 와, 프로마츠 누구야?
와, 프로마츠. 아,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와, 아 진짜. 와, 아 인정하겠습니다.
아, 저 다들 홍시를 홍시를.
<laughs> 와, 아니 뭐 노아 형이 홍시 이럴 게 아니야 사실 플리들 앞에서.
그러니까 어, 어, 어우.
와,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 있다. 또 그런 느낌이네요.
그러니까 우리
나 내가 감 많이 먹은 줄 알았는데 아, 멀었다.
아, 아, 이거는 진짜 인정. 아, 맛집이네 여기.
진짜 맛집이다.
맛집이네.
I just love Chanel.
맛집이네.
<laughs> 아이고. 자, 알겠어. 우리 플리들 그랬구나.
오케이.
은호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었구나.
오케이. 어.
오케이.
그래. 어쩔 수 없지 이거는.